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우리나라 지도를 한번 그려봤어요. 예. 자, 그러면은 전기를 한번 저희가 받아보도록 해보죠. 자, 전기를 먼저 여기서, 예, 만들었다고 생각하신 다음에 이렇게 어떤, 예, 그, 그 송전선을 통해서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전기를 계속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우리가 지지물을 이용해 가지고요. 예, 이런 식으로 전기를 다시 공급을 해 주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예, 지보 좀 그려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보시면은 어떤 무슨 거미줄처럼요, 전기를 계속 데리고 오고 있죠. 자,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급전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전기를 먼저 만들어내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무슨 장소겠어요? 예, 발전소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자, 발전소에서 전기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요. 예, 여러 가지 이제 지지물을 통해서 데리고 계속 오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철탑으로 이루어져 있는 쪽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 송전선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송전선로를 거쳐가지고요. 이제 어디를 거치고 오셔야 되냐면 전기를 계속 감압시켜서요. 우리가 원하는 이백이십 볼트까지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송전선로와 배전선로 이제 분배를 해주시게 해주셔야 되니까 배전선로 사이에 뭘 가지고 오셔야 되냐면요. 당연히 변압기 한 대가 요렇게 있으셔야겠죠. 예, 그래서 변압기를 통해서, 예, 이쪽으로 다시, 예, 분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변압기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 어, 많이 들어보신 변전소가 되시는 거죠. 자, 그래서 배전선로를 통해서 이제 어디로, 예, 우리가 쓰고자 하는 수용가 쪽으로 전기를 데리고 오셨어요. 자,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급전소가 뭐냐면 전력계통의 운영 및 지시를 조작을 하는 곳입니다. 자, 뭐 비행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선생님, 비행기가 뜨고 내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아, 당연히 어, 지휘통제소가 필요하겠죠. 예, 우리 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력계통에 운행하는 지시를 좀 해가지고요. 야, 전기가 지금 모자라니까, 예, 발전소 다시 만들어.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야, 여기 지금 전기가 문제가 생겼으니까 여기 부분에 빨리 뭐 좀 해줘? 유지 보수 좀 해줘 라고 해서 요 사이에 뭐가 있냐면, 예, 급전소라고 하는 어떠한 장소가 다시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자, 그래서 소자가 붙으면요, 사람이 근무해서 거의 다 뭐랍니까? 운영 지시를 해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급전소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용어의 정의를 알아봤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개폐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개폐소라는 말도 당연히 소가 붙으니까 어, 누가 근무해야 되냐? 어, 당연히 사람이 근무를 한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개로, 폐로. 아, 당연히 여기서 개폐소는요, 요런 의미 파악을 하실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여기에 당연히 뭐가 있으셔야 된다? 아, 차단기와 어, 달로기 같은 기계 기구를 넣어서 예, 우리 송전선로를 끊어버리거나 어떻게 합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했을 때 거기서 예, 개로도 하고 폐로도 하고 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관등회로라는 게 뭐냐면요. 자, 여기 되게 쉬운 말이에요. 어, 무슨 말이냐? 용어의 정의를 잘 보시면요, 여기 안에 다 답이 있습니다. 관등회로를 잘 보시면 이 관이 뭐냐? 예, 선생님, 관이라고 얘기하면 어, 편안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물이 흐르면 우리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수도관이라고 얘기하겠죠. 자, 그러면은 관이라고 하는 건요, 가늘고 긴 걸 관이라고 얘기하고, 등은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해요? 예, 전등입니다. 전등. 자, 그러면 가늘고 긴 전등이 있는데 거기에 회로로 구성되어 있다? 어, 우리 그러면 가늘고 긴 전등이 어디 있을까요? 아, 예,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예, 지금 빛을 비춰주는 형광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형광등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백이십 볼트를 넣었으면 이백이십 볼트를 가기 전에 항상 뭐라냐면, 예, 방전등용 안전기를 통해서 예, 전압을 약간 증폭시킨 다음에 예, 방전을 한 순간 그 이후에 이백이십 볼트를 다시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어렵지 않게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형광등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이제 형광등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전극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들이 이백이십 볼트를 여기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백이십 볼트를 공급을 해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전자가 이동을 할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뭘 실시를 해주시냐면요, 요런 식으로 해서 증폭을 시켜줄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예, 당연히 알고 계신 안전기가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백이십 볼트를 가했을 때 여기 전자가 이동할 수 없으니까, 어, 순간적으로 어떻게 예, 높은 전압을 팍 하고 증폭시켜 줘야겠죠. 예, 그럴 때 필요한 게 뭡니까? 예, 그때 관등회로가 그때 필요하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관등회로를 잘 보시면 반, 방전등용 안전기로부터 예, 어디까지 방전을 시켜주는 광까지의 거리, 예, 지금 뭐 분필을 칠하면 예, 여기까지를 얘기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항상 방전등용 안전기라는 말이 나오면 우리는 뭘 잡을 수 있습니까? 관등회로를 잡을 수 있다. 그래서 키포인트는 뭘 잡으면 됩니까? 형, 광, 등을 잡으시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지중관로인데요. 어, 당연히 지중관로니까 당연히 땅 밑에 있겠죠. 예, 그게 또 뭐로 구성되어 있다? 관으로 구성되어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잘 보시면 지중관로에 지중이 있으면 다 지중이 있습니다. 지중, 지중, 지중. 예, 그러니까 땅에 있는 가스관도 포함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기출문제를 잘 보시면요. 항상 어느 문제를 잘 건드리냐면 지중 강섬유 케이블이라는 말을, 예, 많이 빼놓고, 예, 맞는 것은 옳은 것은 하고 나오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지중 강섬유 케이블이 들어가 있으면 지중관로라고 잡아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이 차 접근 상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차 접근 상태라고 하면은, 어, 선생님들이 의미 파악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접근 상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그림이 좀 잘 안 나왔는데 요런 식으로 이제, 예, 전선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를 감안을 해서요. 제가 이 지지물을 한번 쓰러뜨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쓰러뜨리는 반경을 잘 보시면은, 예, 요 정도로 쓰러지겠죠. 예, 요렇게 해서. 자, 그러면은 지금 쓰러진다는 전제하에 전봇대가 쓰러지는 조건이 첫 번째, 그건 쓰러지는 순간 두 번째 조건이 성립입니다. 그게 뭐냐면 전선이 끊어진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에 가공전선과 지지물이 설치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자, 어떠한 사람이나, 예, 어떤 수용가가 있다고 할 때 지금 상태는 잘 보시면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죠. 예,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자체 내에 이제 이, 이루어져 있는 걸 뭐라고 얘기한다? 접근 상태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거를요, 제가 안쪽으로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 쭉 하고 들어갔네요. 자, 들어가 버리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밖에 있을 때보다 안쪽에 있을 때 위험도가 많이 커진다, 그 얘기예요.